인류 역사 가운데 사랑과 은혜가 없다고 하면 생명 자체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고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이 되었습니다. 생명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 또한 은혜요 사랑이고 선물입니다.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천지 만물 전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이라고 하면 사람이 땅에 태어날 때 부모님의 사랑을 통해서 생명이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의 사랑과 은혜를 입지 않고는 어떠한 사람도 이 땅에서 생명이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람이 이렇게 사랑으로 은혜로 살게 하신 것도 역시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분이기 때문에 창조 때도 그리했지만 하나님께서 아담 안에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죄와 사망과 저주 아래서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서로 악이 다툼하며 싸우면서 시기 분쟁하고 그리고 땅의 것을 목적 삼아 살면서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아픔과 고통을 겪고 있고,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자기가 원하든 원치 않던 수많은 재앙들이 있습니다. 그런 모든 것은 죄 때문에 들어온 사망이고 저주인데 이걸 주관하는 자가 사탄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은 육체로 태어나자마자 이 땅에 살면서 사탄의 종이 되어서 사탄의 지배를 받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은혜를 누리려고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되고 그 은혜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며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게 성경 전체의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복음의 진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대속제물로 예수님을 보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심판과 멸망에 처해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시금 구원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가장 큰 하나님의 선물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겁니다. 말씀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성탄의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요 선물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이 이루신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 죄를 십자가에 다 거두셨기 때문에 사망도 거두시고 저주도 다 거둬가셨고 부활하셔서 부활의 의를 우리에게 입혀줌으로 우리가 그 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구원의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사람이 태어나서 일생 살아가는 동안에 가장 큰 선물, 하나님의 선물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의 그 은혜를 우리가 믿어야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해야 됩니다. 즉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 은혜의 선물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만 됩니다. 그리하면 이 땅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누리며 천국의 기쁨을 가지고 이 땅에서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고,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사랑과 은혜와 구원과 영광의 복음을 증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오늘 일, 삼 절에서 주시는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이 사랑은 우리 스스로 이룰 수 있는 사랑이 아니고 먼저 사랑입니다. 영원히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누리는 것, 믿음을 통해서 그 사랑을 받고 사랑을 누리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 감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순종과 복종이 되어지는 삶이 아니라고 하면 이 땅에 사람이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고 하는 솔로몬의 고백처럼 정말 헛될 뿐입니다. 이 땅의 이방인들, 하나님 없는 사람은 헛된 영광을 구해서 일생 동안 이 땅에서 죄를 범하고 살고 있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전 세계가 각 나라나 또는 기업이나 또 사람들이나 전체가 다 대립하고 반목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사탄의 지배 아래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사랑을 알고 사랑으로 베푸신 은혜를 깨닫고 받아들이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할 수 있는, 즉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가게 하는 그 마음이 없으면 우리 하는 모든 수고가 헛되고 헛되고 헛되어서 해 아래서 바람을 잡는 수고일 뿐이라는 것이. 사랑이 없으면 사람이 어떠한 말을 해도 위로의 말이나 칭찬의 말이나 아름다운 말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 내가 비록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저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와 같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존재하게 됩니다. 모든 이 땅의 생명들은 뿌리가 있습니다. 뿌리 없는 나무나 꽃이나 뿌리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생명의 뿌리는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사랑을 누리며 살아야 우리가 영원히 살아있는 생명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서 끊어지게 되면 우리는 죽은 생명입니다. 그래서 아담 안에서 죄가 들어오자 사망과 저주가 왔고, 지금까지 인류 역사가 모든 사람들이 그 가운데서 몸부림치고 있는 게 오늘 우리가 보는 현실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비록 예언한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산다 할지라도, 그래서 모든 비밀을 깨닫고 모든 지식을 가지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이 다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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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게 다 헛됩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자기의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한다 할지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자기 것을 모든 사람에게 나눠주기가 쉽지 않습니다. 한 부자가 와서 어떻게 영생 얻는가 예수님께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계명을 말했더니 그 계명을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다고 장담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게 한 가지가 부족한데 내게 있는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날 따르라고 그랬어요. 그가 그 많은 재물 때문에 근심하고 돌아갔는데 예수님께서 부자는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 통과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이 자기 모든 걸 내어준 건 굉장히 큰 결단이 필요하고 참 중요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이 없으면, 즉 하나님의 사랑으로 행한 것이 아니라면 다 헛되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또는 우리가 예수님 말씀한 대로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 일이 이 땅에 존재할 수 있고 그것은 큰 사랑이에요. 근데 몸을 불사르게 내주는 사람이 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자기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말한 사랑은 뭡니까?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이 땅의 모든 생명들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를 들고 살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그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예와 아멘의 삶으로 순종과 복종의 삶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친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고 하면 이 땅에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이 다 헛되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으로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영원히 변함이 없으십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영원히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누려야만 영원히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지 못한 삶이라면 그 무엇을 행하든지 다 쓸모가 없고 무익한 것뿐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하신 말씀대로 모든 징조가 다 우리 앞에 나타나고 이루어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갈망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를 받아 누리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마음의 주로 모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끝까지 이 거룩한 믿음을 지켜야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은혜를 누리며 자기 마음을 거룩하게 예수님 모시고 지키는 삶이 되어 주님의 날에 영광을 쓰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걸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라면 이 땅에서 되어지는 삶이 됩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성령님의 역사로 예수님 모시고 예수님 복음의 증인이 된 삶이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나누며 유익을 주는 삶이 됩니다. 우리는 되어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 사람은 은혜로 말미암아 되어진 삶이 됩니다. 그러나 행위로 내가 뭔가 함으로 인해서 무엇을 이룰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교만하게 되고 자랑하게 되고, 이런 사람들은 그 행함으로 말미암아 교만하기 때문에 세상 중심이고 자기중심적인 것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의 선물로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삶에서 항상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며 행복한 삶이 될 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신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 안에 거하면 모든 일에 인내하며 온유하게 행할 수가 있어요. 땅에서 육체로 자랑과 교만과 성냄과 악한 생각과 불의로 무례함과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모든 법의 완성입니다. 우리는 예수님만 모시고 이러한 삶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구 절 십일 절 말씀이죠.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자, 우리가 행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행위, 우리가 하는 일들 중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세상의 지식이라든가 혹은 받은 은사로 예언하는 것이라든가 이 모든 건 부분적이라는 거예요. 완전한 게 아니고 부분적입니다. 전체적인 게 아니라 부분적이라고 말이에요. 그러나 이것은 온전한 것이 올 때에 다 폐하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 아이의 일이 있습니다. 깨닫는 일이나 지식이나 말하는 것과 생각도 장성한 사람이 될 때에 다 버리게 됩니다. 사람이 땅에 태어나서 어린아이 때 해야 되는 일이 있지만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어린아이 일을 벗어버리고 장성한 자가 돼요. 장성한 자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온전한 건 뭐냐? 온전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온전한 삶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고 그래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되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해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가 사랑의 열매를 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구원의 날이 되면 그때는 온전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분적으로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고 여러 가지 무엇을 행하기도 하지만 이제 예수님 오시는 그날이 되면 세상이 끝나게 되고 우리 주님의 나라가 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온전하게 됩니다. 그때는 이제 예언도 할 필요 없습니다. 방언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지식이나 부분적으로 했던 건 다 끝납니다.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영생 복락을 누리는 영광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복음을 예언의 계시로 깨닫는 지식으로 예수님을 영접해야 참된 구원의 믿음이 됩니다. 구원의 날 예수님을 사랑 안에서 만나면 지식이나 예언과 믿음도 피하여집니다. 육체로 생각하면 땅에 속하여 어린아이와 같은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장성한 삶이 되어야 온전한 구원의 날을 사모하게 되고 주님 오시는 날에 그 영광에 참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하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우리가 지금은 모든 것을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지식도 그러고 우리가 하는 사역도 그러고 모든 게 다 부분적이에요. 그래서 희미합니다. 모든 부분적으로만 알고 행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한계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 몸의 지체로 사용하십니다. 또 성령님께서도 수많은 사람을 각기 다른 은사를 줘서 하나님의 일에 충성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은혜를 받아 누린 사람들은 수많은 은사를 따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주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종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도 그때가 되면 온전한 것이 나타나는 날, 예수님 재림과 우리가 그 영광에 참여하는 날이 되면 예수 그리스도 영광을 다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다 알고 누리게 됩니다. 이 땅의 염려, 근심, 불안, 두려움들, 이 땅의 악이 다툼하던 모든 일들, 육체로만 세상 것만 위해 살면서 서로 죽이고 멸망시키고 싸우던 이 모든 일들, 일생을 사탄에게 속아 종살이하던 모든 삶이 다 끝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영광을 직접 누리며 얼굴과 얼굴을 대어 보는 복된 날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선물은 하나님의 온전한 영원부터 영원까지 있는 먼저 사랑을 누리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입니다. 가장 큰 선물은 결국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즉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증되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날이 임박한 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없이 행하는 것들은 모든 것을 다 베풀며 몸까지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헛될 뿐입니다. 아직도 어린아이같이 부분적인 것만 생각하지 말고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으로 온전한 삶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타내는 삶이 되어져야만 됩니다. 이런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지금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이제 깨어 일어나 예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가장 큰 마음의 보배로 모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영광을 우리가 믿음으로 소유해야만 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게 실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의 실상으로 오고 예수 그리스도 나라의 그 영광이 우리 마음의 실상으로 와 있으면 이 땅에 어떠한 환난이 와도 고난이 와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안에서 넉넉히 승리하고 영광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모든 징조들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세계 정부가 출현할 겁니다. 그러기 전에 그 모체가 되고 힘이 될 종교 통합을 통해서 그 일에 협력하게 될 것. 그리고 세상은 전인류가 하나의 마음으로 모아져서 이 지구를 지키겠다는 명분 아래 일치와 연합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스스로 세우려는 바벨탑의 사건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바벨론 음녀가 이 세상의 영광 중에 나타나게 될 것. 이들을 이용하던 세력들이 전 세계를 다 지배하게 되면 그때는 자기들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이 땅에 사탄의 역사로 말미암아 짐승 적그리스도가 마흔두 달 일할 권세를 가지고 이 땅을 지배하게 될 텐데, 그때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통합된 종교 연합체에 따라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내세우는 거짓 평화의 왕을 경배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나타날 짐승 적그리스도를 경배하거나 그 우상을 숭배하거나 그들이 내세울 짐승의 수 육육육 통제수단인 그 표를 우리가 살기 위해서 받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님 말씀대로 생명을 얻고자 하면 잃을 것이고 나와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잃으면 얻으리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버려야 얻습니다. 죽어야 살게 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마음의 주로 모시고 주님의 날을 간절히 사모하고 흠과 점과 티가 없이 보존됐다가 주님 오시는 그날의 그 영광에 참여하고 새 예루살렘성에 들어가서 임마누엘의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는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